네, 안녕하세요. 허니TV입니다. 오늘은 뭐 할 거냐? 마인크래프트 늑대 키우기를 할 거예요. 네, 일단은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네, 여기 들어가서 뭐냐 이게 늑대다, 늑대. 늑대 준비하고요. 뼈다귀, 뼈 준비합니다. 일단은 여기 늑대가 보이시죠? 아, 작네요. 좀 큰 걸로 할게요. 네, 이거예요. 네, 길들이기. 오, 어디가? 오, 어디가니? 네, 뼈를, 네, 뼈. 왜 안 되지? 네, 길들이기 눌러서, 네, 이렇게 서기, 서기, 앉기, 서기, 앉기, 서기, 앉기. 다다다다다다다. 네, 일단은 서기부터. 어디 가니? 다 따라와야지. 뼈다귀 어디가? 네, 이름을 지어야 하는데 늑대 이름을 뭐라 할까요? 루피로 지으겠습니다. 루피로. 제가 옛날에 키우던 강아지 이름인데요. 자, 일로와. 아이고, 깜짝이야. 따라오네요. 오, 일로와. 일로와. 루피야. 루피야. 어디 가니, 루피야. 일로와. 왜 말을 안 듣니? 네, 올라왔습니다. 오, 터네요. 어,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어, 미친. 아. 어떡해, 어떡해. 야, 이 자식! 네. 서기. 네. 일로와. 루피야, 일로와.
잠시만요. 왜 안 오지? 아이야. 일로와. 내가 계단을 만들어줘야겠어요. 일로 오나라. 네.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는데요. 어디니? 루피야? 아, 여기 있다. 일로와, 루피야. 놀아줄게. 보자. 앉기. 좀 귀엽게 앉으네요. 당당당당당당당. 귀여워요. 네, 일단은 그 집을 만들어 볼게요. 으이야. 좀 넓게 만들어 볼게요. 자, 아, 이런. 됐다, 됐습니다. 일단은 이제 풀도 다 부셔야 되겠죠? 네. 그럼 여기까지 훈이TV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